안녕하세요. IT의 진심인 남자 티노입니다. 오늘은 거의 사무용 끝판왕 노트북 포지션이라 볼 수 있는 레노버 요가 7i 2in1 실사용 분석 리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보통 레노버 하면 상대적으로 가성비 좋은 제품들 위주로 많이 알고 있는데 이런 고가형 제품들이나 게이밍 제품군들도 주기적으로 내놓고 있거든요. 추가로 해당 제품은 제가 국내에서 가장 먼저 리뷰하고 사용하고 있는 제품이라고 하는데 빠르게 한번 살펴봅시다. 먼저 디자인부터 보면 상당히 얇으면서도 옆면을 보면 예전 스마트폰 느낌처럼 동글동글한 느낌이 있죠. 보통은 각지고 평평한 제품들이 대부분인데 뭐 이런 것도 나름 신선한 것 같아요. 사실 자세히 보면 상판은 평평한 편인데 하판 부분만 동글동글하게 되어 있습니다. 아무튼 중간에 레노버 로고가 은색깔로 살짝 보여주고 색상은 전반적으로 깔끔한 형태의 디자인으로 되어 있는데, 참고로 색상은 이게 시실이고 바다조개라는 뜻이라고 하는데 보통은 실버 그레이 계열이 가장 많지만 이건 밝은 톤의 상판 부분이 가죽 소재로 들어갔더라고요. 이런 조합도 상당히 괜찮아 보입니다. 추가로 소재 또한 가죽 질감의 소재인데 비건 가죽 소재가 들어갔습니다. 만져보면 퀄리티도 굉장히 좋아서 은은하게 고급스러운 느낌도 있습니다. 물론 이건 알루미늄이랑 가죽 둘 중에 선택이 가능하고 친환경 제품이라고 합니다. 참고로 비건 가죽의 경우 방수 기능도 있기 때문에 얼룩이나 자국 방지도 어느 정도 가능하다고 하네요. 이제 옆면 포트도 보면 오른쪽에는 HDMI 단자가 있고 USB-C 하나 그리고 오디오 잭이 있죠. 반대편에는 USB-A 단자 하나와 USB-C 타입 단자가 하나 더 있는데 우선 A 타입 요즘 없는 제품들이 종종 있지만 다행히 요가 7i 2in1은 있습니다. 저는 보통 USB dongle을 꽂을 때 A 타입이 꼭 필요한데 아무튼 단자는 정말 필요한 것만 딱 있는, 게다가 USB4 사양으로 디스플레이 포트 2.0을 지원해서 C타입을 통해 4K 모니터 출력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요즘 노트북들 국제 규격에 맞춰 예전에 뭐 전용의 DP 잭이 없어졌고 C타입으로 충전 가능하다는 게 최대의 장점이죠. 아무튼 마이크로 SD카드 슬롯 그리고 전원 버튼이 있습니다. 특이하게 전원 버튼이 보통은 키보드 쪽에 내장되어 있지만 스마트폰처럼 옆면에 내장되어 있어요. 그리고 무게도 보면 요즘 윈투북들 뭐 두께도 그렇고 무게도 괜찮게 뽑아주죠. 우선 두께는 15.45mm로 그냥 적당하게 얇은 사이즈라 보시면 되는데, 참고로 옆면 프레임이 좀 둥글둥글하다 보니까 체감상 좀 더 얇게 보이는 느낌이 있기는 합니다. 아무튼 무게 또한 이게 14인치인데 공식 스펙이 1.38kg 정도를 보여주거든요. 이 정도면 직장인은 당연하고 자주 들고 다니는 대학생분들, 학생분들 입장에서도 간편하게 들고 다닐 수 있을 것 같은 무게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화면을 켜서 보면 첫인상부터 상당히 마음에 드는 게 요즘 이 가격대 노트북들은 LCD도 물론 많이 탑재가 되고 있긴 하나 OLED 패널이 들어갔거든요. 그래서 하단 베젤이 조금 도톰한 것을 제외하면 상단 베젤이라든지 좌우 베젤들은 상당히 얇게 보여줍니다. 디스플레이 엣지 부분도 각진 느낌이 아닌 동그랗게 마감을 했어요.
뭔가 대형 태블릿 같은 느낌으로 되어 있는데 실제로 터치 패널을 지원하기 때문에 태블릿처럼 터치해서 사용도 가능합니다. 게다가 실제 패널 스펙도 굉장히 좋은 편이거든요. QHD보다 좀 더 높은 2.8K 해상도의 DCI-P3 100% 색영역을 지원하기 때문에 저처럼 영상 편집이라든지 포토샵, 일러스트레이터 작업할 때 필요한 색영역이 들어갔고 주사율도 60Hz가 아닌 120Hz 주사율을 지원하면서 TUV 라인란드 인증도 받았습니다. 그리고 화면 밝기가 전작에서는 500니트였는데 이번에는 최대 1100니트까지 올라가면서 지금처럼 실내나 카페에서 쓰는 데는 당연히 크게 부족함 없는 패널이고 너무 햇빛이 강한 환경만 제외하면 대부분 환경에서는 크게 문제가 없는 상당히 밝은 패널을 보여줍니다. 다만 패널 자체가 너무 만족스럽긴 하지만 상단에 약간 돌출되어 있는 듯한 디자인, 이거는 호불호가 조금 있지 않을까 싶긴 하지만 실사용하는 데 있어서 크게 지장은 없긴 합니다. 아무튼 상단에 각종 센서가 내장되어 있는데 물리식으로 카메라 덮개 on off 기능도 있죠. 아무튼 이런 것뿐만 아니라 이름에서 나왔다시피 요가 7i 2in1 제품이기 때문에 180도, 360도 활용이 가능하거든요. 예를 들어 지금처럼 랩탑 모드뿐만 아니라 이렇게 180도 펼쳐서 미팅용이나 상담할 때도 사용할 수 있고 아예 360도 접어서 터치 패널을 지원하다 보니까 윈도우 태블릿처럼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텐트 모드라고 프레젠테이션 미러링 느낌으로 쓸 수도 있는 360도 노트북을 지원합니다. 이제 가장 중요한 성능도 봐야죠. 지금은 아시는 분들이 워낙 많을 것 같긴 한데 intel 코어 울트라 7 프로세서, intel 이보 에디션 칩셋을 탑재했고 8코어 8thread, 램은 무려 최대 32기가가 들어갔고 intel 아크 그래픽을 지원합니다. 아무튼 벤치마크부터 한번 돌려보면 긱벤치 6 점수는 싱글 코어는 2100점대, multi-core는 만점이 조금 넘는 점수를 보여주죠. 그리고 3D마크 타임스파이 점수를 보면 무려 4248점을 보여주는데 내장 그래픽 치고는 상당히 높은 퍼포먼스를 보여줍니다. 그래서 게임도 간단하게 돌려봤는데 이제 오버워치2도 내장 그래픽으로 중간 옵션에 120Hz 고정 세팅을 했을 때 100프레임 내외로 어느 정도 방어를 해주는, 그래서 친구들이랑 캐주얼하게 플레이하는 데는 크게 문제가 없었습니다. 반대로 게임 말고 작업도 해보면 저는 고사양 작업이라고 하면 영상 편집이나 포토샵, 일러스트만 쓰긴 한데 포토샵 정도면 전혀 렉도 없고 굉장히 쾌적하게 작업이 가능하기에 사진 작업은 디스플레이 색영역 자체도 너무 좋다 보니까 굉장히 훌륭한 편이고 영상 편집도 FHD 환경에서는 상당히 쾌적하게 레이어 좀 쌓여져 있고 이펙트가 좀 있다 해도 크게 버벅임 없이 작업이 가능했습니다. 그 외에도 노트북 자체가 가볍다 보니까 밖에서 영상 찍고 쇼츠 바로바로 편집하기에도 좋죠. 결론은 브이로그 용도로 FHD 환경에서 영상 편집도 충분히 가능했습니다. 추가로 copilotpc 플러스 인증도 받았기 때문에 키보드에 코파일럿 키도 있고 AI 코파일럿 버튼을 통해 다양한 AI 기능 활용도 가능합니다. 발열도 보면 3D마크 10분 정도 돌린 뒤에 측정을 해봤는데 최고점은 45도 정도를 보여줬고 키보드 부분들은 30도 후반 정도를 보여줬습니다. 배터리도 보면 70Wc 용량이 들어갔고 C타입 최대 55W를 지원합니다. 저전력 칩셋이다 보니까 공식 충전기가 아니어도 다양한 서드 파티 충전기로도 충전이 가능하고 100% 완충 기준으로는 논스톱으로 5시간 내외 정도 쓸 수 있는데 하루 정도 간단한 문서 작업 시에는 충분히 활용이 가능한 배터리 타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물론 이걸로 하루 종일 고사양 작업을 하면 충전선이 필요하긴 한데 아무튼 배터리 윈투북은 이제 뭐 하루 반나절 정도는 크게 불만 없는 수준까지 올라왔다. 추가로 꿀팁도 몇 가지 알려드리자면 요즘 각 노트북 제조사들마다 전용 소프트웨어를 탑재해서 소프트웨어에도 힘을 좀 많이 주고 있죠. 제 생각에는 레노버 밴티지라는 앱은 반필수 수준인데 빠르게 확인을 해보면 배터리나 보증기간 바로 확인이 가능하고 각종 드라이버 업데이트도 레노버 밴티지에서 한 큐에 확인이 가능합니다. 그 외 장치 설정에서 다양한 기능을 지원하는데 전원 관련 모드들도 있고 앞서 말했던 요가 모드, clamshell이나 스탠드, 태블릿 모드 본인이 쓰고 있는 세팅 고를 수 있고 돌비 애트모스 설정도 가능한데 일단 다양한 레노버 전용 앱이 있으니까 여러분들 입맛에 맞게 한번 참고해 보세요. 마지막 내장 스피커도 보면 사실 제가 큰 기대를 안 해서 그런가 14인치 윈트북 중에서는 가장 훌륭한 편인 것 같더라고요. 출력도 상당히 큰 편이고 저음이라든지 베이스도 노트북 치고는 어느 정도 있는 느낌이다 보니까 집에서 쓰기에는 차고 넘치는, 개인적으로 내장 스피커는 상당히 괜찮은 편이다. 이렇게 사무용, 학생용 끝판왕급 윈투북 레노버 요가 신제품 요가 7i 2in1 실사용 리뷰를 해봤는데 전반적으로 밸런스가 잘 잡혀있는, 쓰면서 뭐 크게 아쉬운 점도 없었고 반대로 기본기 뭐 디자인이라든지 제품 완성도 퀄리티는 확실하게 있고 무엇보다 무게도 가벼운 편이라 자주 들고 다니는 학생분들한테도 괜찮을 것 같고 직장인분들에게도 충분히 매력적인 노트북이지 않나 싶어요. 참고로 밖에서 자주 들고 다닌다 하면 보통은 들고 다니다가 혹시나 이렇게 떨어뜨리거나 아니면 카페에서 작업할 때 커피나 음료를 키보드에 흘리거나 하는 불상사도 가끔씩 있죠. 그럴 땐 앞서 말한 침수뿐만 아니라 과부하로 인한 회로 손상, 충돌 혹은 낙하에 따른 화면 깨짐, 키보드 액체 유입 등 고객 과실로 인한 제품 손상 시에도 무상 수리를 받을 수 있는 서비스가 있어서 모두 다 2년간 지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건 제가 뭐 더보기란이나 고정 댓글에도 한번 남겨볼게요. 아무튼 오늘 영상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영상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끝!